어, 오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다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바다는 어떤 공간일까요? 자, 이게 어디서 찍은 곳이죠? 달, 그리고 우주에서. 그래서 달을 기점으로 해서 멀리 저기 지구가 보이죠? 지구가 무슨 색깔로 보이죠? 예, 파란색. 왜 파란색으로 보여요, 지구가? 예, 맞아요. 바다로. 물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멀리서 보면 육지가 많으면은 육지가 잘 보여야 될 텐데 육지보다는 파랗게 어, 바다가 많이 보여요. 지구를 덮고 있을 때 삼분의 이 정도가 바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바다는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한 것이죠. 우리가 바다를 탐사를 하는데 바다 가장 깊은 곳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마리아나 해구가 아, 우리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으로 관측된 곳이고요. 어, 얼마나 깊은가 하냐 하면 만 천삼십오 미터예요. 예. 여기 보시면 에, 에베레스트 산 높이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인데 이렇게 요렇게 올라왔는데 에베레스트 산이 여기 다 들어가도 더 많이 남아요. 그래서 지구가 이만큼, 아, 지구에서 바다가 이만큼 깊습니다. 가장 깊은 바다에 도달한 사람이 있어요. 그 한 총 지금까지 네 명 정도의 사람이 마리아나 해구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최근에 이천십구 년도에 빅터 베스코브라는 사람이 만 구백이십팔 미터. 이분이 이제 요, 요 거의 끝까지 온 거죠. 어, 그래서 여기까지, 어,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사람들은 바다에, 어, 궁금증이 많아서 그 밑에 무엇이 있을까? 그런 궁금증에서 이렇게 탐험을 하고 있어요. 이분이 이 바다 밑에 들어가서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심해에는 굉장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괴하게 생긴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수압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어, 일반 사람들, 동물들은 들어가지 못해요. 향후 고래 같은 것 같은 경우도 이천오백 미터까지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심해에는, 어, 심해 아귀라든가 특이하게 생긴 것들이 많이 있는데 또 발견한 게 또 있어요. 그런 생물들 말고도 발견한 게 뭐냐? 우리 인간이 버린 쓰레기를 발견했어요. 그 안에서. 그래서 이 인간이 버린 쓰레기가 바닷물에 흘러 흘러 이 마리아나 해구 아래까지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아주, 어, 해양 화-, 환경 오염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예, 우리 학생들 있죠? 여기에 잠시 요거를 좀 써주면 좋겠거든요. 바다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아니면 마음속으로라도, 그러니까 쉬운 단어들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다 하면 떠오르는 단어로 어떤 것들이 사람들이 많이 생각할까? 총 열 가지인데요. 어, 우리가 예상 외의 것들이 좀 많은데, 어, 에이아이가 생각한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거나 생각했다고 생각하는 어, 열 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좀 웃긴 게 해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이게 관련해서 영화도 있고 어, 우리가 아이들이 많이 그런 상상의 나래를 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바다 하면은 떠오르는 것들 우리가 많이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죠. 이 해양 강좌를 들으면서 어, 이렇게 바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많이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바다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라는 질문에 많이 떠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것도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어요. 어부요. 몇 위에 있을까요? 어부. 예, 일 위에 어부가 있습니다. 잠수부요. 칠 위에 있습니다. 칠 위. 예, 스쿠버 다이버 또는 잠수부라고 하죠. 해녀는 사 위에 있습니다. 사 위. 해양학자. 예, 또 해양경찰, 배선장. 어, 예, 맞습니다. 오, 선장. 자, 그리고 선장이 있으면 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선원. 예, 선장보다는 선원이 우리가 좀 더, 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앞에 나왔던 흔치 않은데 잘 나, 나왔다는 게 있었, 말했는데 뭐? 이상하게 이게 에이아이는 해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걸 직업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해적을 우리가 직업으로 표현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우리가 직업이라고 얘기하면은 어, 생활의 보탬이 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를 우리가 직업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해적을 우리가 직업으로 생각하기는 어렵지만 어, 아마 여기 해적, 뭐 캐리비안의 해적 이런 거 보면서 해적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었나 봐요. 하지만 이걸 직업으로 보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어, 이거는 떠오르는 사람들인데 직업은 아니에요. 두 가지는. 맞아요. 놀러 온 사람. 그걸 우리를 유식하게 세 글자로 뭐라 그러죠? 예, 관광객. 예, 놀러 온 사람, 관광객. 노는 사람 중에서 뭔가 보드 같은 거 타고 노는 사람 뭐라고 부르지? 서퍼. 요즘 우리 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고 앞으로 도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다를 일터를 삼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를 위해 바다 나가서 물고기를 잡고 하죠? 어부들은? 생계일까요? 생업일까요? 여기에는 생계입니다. 예, 네, 바다 일터를 삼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고요. 어, 그래서 과거의 어업과 현재 어업을 좀 비교해 보면요. 과거에는 이제 도구가 어, 그냥 손이나 투망 이런 거였는데 요즘은 그 그물이 아주 커졌고요. 그리고 음파 탐지기, 냉동 가공 설비가 서-, 설치돼 있죠. 예전에는 작은 단위로 했는데 요즘 상업적으로 어획을 하고, 과거가 좋았던 거는 뭐냐면 우리가 먹을 만큼만 이렇게 어느 정도 잡았어요. 그래서 소규모였지만 지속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 생태계가 보호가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잡아요?
많이 잡아요. 그리고 그래서 생태계 파괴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시기에 따라서 잡아야 될 물고기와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긴 하지만 어, 과도한 어획, 포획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생태계가 파괴가 되고 있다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해녀 새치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어, 현대에는 어, 원양어 이런 것들이 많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다에는 또 끝없는 항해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선, 유조선, 화물선 등 다양한 유조선, 화물선들을 어, 타고 조종하거나 이것들을 운반하거나 요 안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겠죠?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또 등대, 어, 등대를 항로표지 관리소라고 한다고 합니다. 등대지기. 그래서 등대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런 배들이 항구에 들어올 수 있게 해주죠. 어, 이런 관리원들이 있고요. 또 바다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해양 과학자, 예, 과학자가 있죠. 해양 생물, 기후, 수질 등을 연구하고 어, 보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여러분들 학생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해양과 관련된 어떤 일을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관심이 있고 그런다면 이 과학자가 되기 위하거나 아니면 과학자 외에도 해양과 관련된 일을 하기 위해서 고등학교가 있어요. 해양과학과 고등학교들이 있는데 어, 부산 해사고등학교부터 인천 해사고등학교 그리고 뭐 한소고등학교, 충 태안에 있는 이런 학과를 운영하는 고등학교들이 있습니다. 찾아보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우리가 꿈을 이제 근데 공부만 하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어, 이런 해양과 관련된 직업들을 한번 있구나 생각해보고 어, 이런 과학고들을 한번 도전해볼까 그런 학생들이 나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의 기관이나 어, 수산 양식, 항해, 해양 생명과학, 해양 환경관리, 해양 드론, 해양 로봇, 요즘은 이런 것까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다에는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해양 경찰이 있겠고요. 그리고 해병대. 어, 이거는 직업은 아니지만 예, 나중에 남자들 같은 경우는 해병대에 도전해서 바다를, 바다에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해양 구조활동, 국가 해역수, 불법 조업 단속, 재난 대응을 할 수 있겠고요. 또 여러 가지 사고에서 구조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해양 예, 구조대, 구조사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또 바, 바다를 즐기는 경험을 제공하는 사람들. 우리가 바다에서 여러 가지 막 재미있는 스포츠, 레포츠를 하잖아요. 해양, 예, 레저, 스포츠. 그래서 묶어서 레, 레포츠라고도 부르잖아요. 해양 레저나 해양 스포츠 또는 해양 관광을 위해서 이런 경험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또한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하거나 요트 투어를 하거나 낚시 가이드를 하거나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바다에서 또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먼저 이렇게 대표적인 거 보면 해양 플랫폼이라고 바다 위에 이렇게 큰 건물을 지어서 이 안에서 장기적으로 한 이 주에서 한 달 동안 어, 계속 거주하면서 이곳에서 어, 석유를 어, 시추한다거나 여러 가지 바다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바다에서 재미있게 우리가 여행 다니는데 요즘 많이 가는 거 있죠. 큰 배. 예, 크루즈 여행. 크루즈 승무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바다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가깝기는 오박 육 일 뭐 이런 코스들이 있지만 길게는 이렇게 백오십 일, 이백 일까지 어, 이 배에서 계속 어, 이 스물다섯 개국에서 이건 오 개 대륙까지 다 이동하면서 그 기항지라고 하죠. 한 번씩 그 관광지를 들려서 돌아다니는 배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크루즈 승무원들은 이 기간 동안 계속 있겠죠. 예. 그래서 바다에서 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다면 우리 바다에서 일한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 해양수산 취업박람회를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했었어요. 그 예전부터 계속 해왔는데 그렇다면 올해도 아마 있을 예정일 거예요. 이런 해양수산 박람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아, 내가 모르던 직업을 찾아보고 그래서 해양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켜야 할 바다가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 문제. 결국은 이런 해양 직업을 가지면서 우리가 바다를 이용하는데요. 해양 환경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바다를 지키는 것은 곧 누구를 지키는 것이다? 인류. 예, 결국 사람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 사람을 지키는 것이 곧 인류를 지키는 것이죠. 바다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많이 있겠죠. 그냥 환경 보호를 하면 되는 거예요. 사월 이십일일이 무슨 날이었어요? 지구의 날. 지구 환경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서 보통 이제 그 한 시간 정도 어, 전기를 끄거나 소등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어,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공식적으로 뭐 우리 합시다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건데 그만큼 우리가 알고 있지만 잘 안 하게 돼요. 예. 그래서 그 일상생활에서 코드 하나 뽑기, 뭐 전등 끄기 이런 거 한번 실천해 주면 좋겠습니다. 바다 식목일이란 거 있는 거 아시나요? 예. 사월 오일이 식목일인 걸 아는데 바다 식목일이 언제예요 지금? 네, 오월 십일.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뭐 바다 식목일이라서 그럼 여러분들 직접 가서 바다에 들어가서 뭘 심어야 되느냐? 아, 그거 굉장히 어렵겠죠? 어, 환경 보호하는 것만 해도 훌륭한 거고요. 보통 이제 바닷속이 지금 육지가 사막화되는 것처럼 바다도 사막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다의 녹조류, 이 해조류를 심는 날을 어, 바다 식목일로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다의 날을 또 기념하고 있어요. 이때는 이제 환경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긴 한데 바다를 좀 더 생각해보는 날인데 이제 장보고가 청해진을 설치한 날을 어, 이 바다의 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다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는데 이 날이 몇 월 며칠일까요? 다음 달 오월 삼십일이 바다의 날이에요. 예. 요거에서 직업을 다 표시해 주세요. 맨 위부터 어부가 있죠. 그리고 요거는 장선이 아니고 선장입니다. 잠수부, 아쿠아리스트, 그러니까 아쿠아리움에서 이제 물고기를 관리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해양경찰, 해양과학자 두 개가 있어요. 그 등대지기, 해녀, 도선사, 크루즈 승무원 이렇게 열 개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바다의 누구입니다. 이건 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는 바다의 주인입니다. 우리 바다의 희망입니다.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각자 이제 오늘 강의 이후로 나도 바다를 좀 더 생각하시고 바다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존 지 버나도스라는 분이 바다는 우리의 모든 한계를 넘어 언젠가 우리의 모든 꿈을 실현시켜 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 한계를 넘어서 어, 여러분들의 꿈을 이뤄줬으면 좋겠고요. 또 바다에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가 있다. 아주 넓은 곳입니다. 육지보다 바다에 우리의 희망과 꿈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곳이니까요. 앞으로 바다에, 해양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